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가 대체로 차분한 분위기 속에 지금 이 시각까지 치러지고 있습니다. 투표소의 분위기는 예상했던 대로 종일 한산했습니다. 비까지 내리는 궂은 날씨 속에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 투표소를 찾은 유권자들을 엄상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사월 오일 재보궐선거일. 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를 위해 투표소를 찾은 유권자들의 바람은 한결같았습니다.
전주가 지금 보니까 교통이라든지 좀 그 발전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요. 전주를 위해서 정말 그 심사숙고해서.
우리 서신 동사무소를 위해서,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마음속으로 뽑아야겠다는 그런 심정으로 왔습니다.
십 퍼센트를 겨우 넘긴 사전투표율. 최종 투표율이 낮을 것이라는 우려는 본투표 당일에도 이어졌습니다. 종일 비까지 내린 가운데 재선거를 위해 마련된 마흔아홉 개 투표소는 종일 한산한 분위기였습니다.
정부에 대한 불만, 불평들이 많아요. 그래서 투표 안 하겠다는 분들도 많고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들어본 바에는 음. 그런 것 같아요.
뭐 딱히 찍을 사람도 없는 것 같고 근데 뭐 솔직히 공약을 잘 지키는 것도 아니잖아요, 사람들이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안 찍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또 쉬는 날도 아니고.
투표소를 잘못 알고 찾아온 유권자도 이날 생각보다 꽤 많았습니다. 투표 안내원들은 유권자의 주소를 일일이 확인하며 지정투표소를 다시 안내하느라 진땀을 뺐습니다.
아버지, 여울초등학교로 가셔야 돼요. 거기밖에 안 돼요. 이 본투표는 여울초등학교에서 할 수밖에 없어요. 아이고.
투표는 지금 이 시각까지도 진행 중입니다. 일반 유권자들의 투표 종료는 오후 여덟 시, 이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코로나십구 격리자들의 투표가 이어집니다. 개표는 빠르면 열 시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. 네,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려는 유권자들의 발길이 간간이 이어졌습니다. 하지만 이번 재선거에 대한 유권자들의 관심도는 보신 리포트 그대로입니다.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.